어제 비로 완전 만수입니다. 물이 무너미까지 찼습니다. 완전 만수입니다. 만수가 돌아왔습니다. 상황이 지난주랑 똑같습니다. 날씨도 그렇고 조사님들도 그렇고 오늘은 데크에 두 분 앉아 있습니다. 비가 안 와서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동신곡 낚시터 왔습니다. 아, 지난주에 이어서 어, 연속 출조했습니다. 어제는 큰 비가 내렸습니다. 아주 그냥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와보니까 동신곡 물이 완전 만수가 됐습니다. 이제 만수가 돌아왔습니다. 아, 만수가 되니까 마음이 푸근하니 참 좋습니다. 아, 지난주에 삼십 마리 잡았는데 오늘은 비가 좀 와가지고 조황이 조금 저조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한 이십 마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같이 즐거운 낚시를 한번 해보시죠. 이제 밥이 들어가겠습니다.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오늘은 십 분 늦었습니다. 자, 오늘 또 이십 마리 한번 기원하면서
형, 뭐?
뻥!
저기 저기 있잖아. 우리 동네. 어이, 졸라 무거워. 우리 집 저기 저 빌라 같은. 형.
응?
아, 왜 안 꺼? 아씨. 아씨.
아, 부러워 죽겠지. 이야, 첫 밥에 첫 수야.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손맛도 좋아. 여덟 시 이십 분에 한수했습니다. 잉어 큼직한 놈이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냥 첫 밥에 첫 수입니다. 뭐야, 또 입질이야. 야, 뭐예?
내 자리 뺏으면 또 버렸어.
봅시다. 연장 잉붕어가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두 마리째입니다. 여덟 시 이십칠 분에 잉붕어 한 마리 또 했습니다. 넣자마자 나왔습니다. 아, 옆에 있는 친구는 고기를 못 잡는데 내한테만 나오고 있습니다. 미안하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렇게 힘을 쓰고 있어?
형이 힘이 없는 거야.
이야. 그래도 다만은 확 땡기면 나와. 어, 저것도 없어졌어. 아, 미치겠다. 야야야, 저것도 없어졌어. 저것도 없어졌어. 이것도 없어졌어. 야, 야, 연장을 연장. 야, 왜 이래 이렇게. 아이씨들 왜 이러세요? 날 혼낼 일이 있어요. 아이씨, 이쪽을 건너 넘어왔네. 아이씨들 왜 이러세요? 너무 혼내지 마세요. 두 마리가 한꺼번에 잡혔습니다. 요 놈하고 요 두 마리 보이시죠? 아, 좋습니다. 이거 한 마리 잡았는데 또 한 마리가 물어가지고 두 마리가 동시에 잡혔습니다. 이 좋습니다. 이건 뭐 쌍끌이는 아닌데 그래도 동시에 권총 찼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뭐부터 풀어줄까? 야, 먼저 잡힌 놈부터 풀어줄게. 어, 한 놈은 나갔네. 한 놈은 자동 방생되었습니다. 이렇게 와야지. 싹 와야지 이렇게. 왜 이러십니까? 갑자기 힘을 쓰시려고 그러십니까? 비가 왔어요.
열 시 삼십오 분에 다섯 마리째 잡았습니다. 한동안 입질이 끊겼습니다. 좋습니다. 김바늘, 김바늘은 개밥이야. 오늘은 조사님들이 몇 분 들어오셨습니다. 데크 쪽도 몇 분 들어오셨습니다. 아, 만수라서 좋습니다. 입질은 없지만 비가 잔잔히 내리고 바람이 안 불고 고요한 상태, 이것도 아주 매력적인 풍경입니다. 고기가 안 나와도 아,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열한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입질이 끊겼습니다. 아, 네 마리까지는 그냥 금방금방 나왔는데 다섯 마리째 조금 인터벌이 있었고 그 이후에 입질이 좀 끊어졌습니다. 비가 이 세 시까지 오는 걸로 연장이 됐습니다. 이야, 오늘 비 때문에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이, 터졌다. 아이씨. 식사하고 왔는데요. 식사하러 가기 전에 이거 던져놓고 갔거든요. 그래갖고 대를 묶고 놨어요. 근데 와보니까 지금 찌가 없습니다. 분명히 걸려 있을 겁니다. <laughs> 어디까지 끌고 간 거야 이거. 딱 봤지? 걸려 나오겠더라고. 밥 먹으러 간 사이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아, 때를 잠궈놓고 갔어?
어, 딱 묶어놓고 왔어. 아이씨.
저번 주에 잡았던 말라깽이 아니야, 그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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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 때를 걷어놓고 나가야지.
아, 입을 묶어놓고 나갔지.
응.
어, 끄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딱 묶어놓고 나갔지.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에, 한 마리 했습니다. 자동빵 걸렸습니다. 예. 한 시 사십 분입니다. 지난주보다 조과가 못합니다. 비가 와서 수온도 좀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해가 안 나서 조금
안 걸릴까봐. 근데 일부러 데리고 왔지.
활성도가 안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십 마리 도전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상어가 오니까 비가 오고, 상어가 오니까 사고를 치잖아. 아, 씨. 아, 뭐. 우리 형이 고기를 못 찾게 하려고.
형님이 만든
받아 먹었어? 받아 먹었어. 받아 먹었어. 받아 먹은 것더라고. <laughs> 찌가 안 써. 찌가 안 써가지고 기다렸더만 확 차고 나가네. 두 시 이십칠 분에 일곱 마리째 잡았습니다. 확 받아 먹었습니다. 네 시가 다 돼갑니다. 아침부터 오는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아래는 좀 조그맣게 하고.
예보상으로는 열 시나 열한 시쯤 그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예보가 계속 바뀌어가지고 저녁 여섯 시까지로 또 되어 있습니다. 또 모릅니다. 또 내일 아침까지 비가 올지. 계속 비가 쭉 꾸준히 오고 사람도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수온도 많이 차졌고 떡밥도 많이 들어가고 해도 안 나고 뭐 이 상태에서 활성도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아, 지난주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애들이 물이 부딪혀갖고 돌아다닌다. 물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야. 오,
넘었어? 에이씨, 넘었어, 넘었어.
안 넘었어. 안 넘었어.
넘었다니까는.
점프를 해, 점프를.
아니야, 줄이 카본줄은 가라앉아 있어서 그래.
아니, 낚싯대가, 낚싯대가 물속에 잠겼네. 점프 올려야겠네. 진짜. 진짜.
카본줄은 가라앉아서 그래.
이 천천히 올라와가지고. 아싸!
잡았습니다. 네 시 십팔 분에 여덟 마리째 잡았습니다. 향어 나왔습니다. 한참 만에 잡았습니다. 오늘은 건너편 데크에 많이들 앉았습니다. 부교 초입 쪽은 짧은 데가 좀 앉았고요. 안쪽에 저희 일행들이랑 같이 앉았습니다. 일곱 시입니다. 저녁 먹고 왔습니다. 아, 오후에 입질이 잘 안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캠 꽂고 한 마리 잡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이, 어이. 왜 썩 들어가 버려? 입질도 없이 썩 들어가 버리고.
합니다. 합니다. 빨리 오네, 그냥.
내가 확 끌었어. 일곱 시 십 분에 아홉 마리째 잡았습니다. 쏙 빨고 들어갔습니다.
꽃밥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는 코코볼 먹었습니다. 야, 뭔 입질을 갖다 이렇게 하고 있어? 어죽구리?
이십이 그램.
어죽구리? 힘쓰는데?
이십이 그램짜리 한 번 이거 안 달아봤어? 이십이 그램 안 달아봤어?
오, 오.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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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가져오라고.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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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뭉퉁이라니까.
배때기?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들어가지 마. 들어가면 안 돼.
야, 감아라, 감아, 감아.
뭐야? 나와봐, 임마. 심순놈 나와봐. 아이씨. 야, 좀 크네. 봅시다. 일곱 시 이십 분에 열 마리 잡았습니다. 아따, 힘을 엄청 썼습니다. 그냥 피아노 줄 소리가 그냥 윙윙 났습니다. 좋습니다.
한 마리.
전기 모기채를 달아놨습니다. 아, 지난주에는 캠라이트만 키면 그냥 벌레들이 입으로 코로 막 다 들어와 가지고 오늘은 가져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벌레들이 안 덤빕니다. 몇 시야?
십사에서 십사에서 십삼 점 오로 넘어갔네, 이거. 오. 오. 와, 사이즈 큰데?
잉어야, 잉어.
아유, 나는 고기도 못 잡고, 그 사람들 구경 좀 하러 가야 되겠다. <laughs> 네 와이프한테 보내줘.
야, 크다, 크다.
나는 고기를 못 잡으니까.
크다, 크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이러니까 힘쓰고 안 나오지.
우와. 그거 한 몇 센치 될 것 같아, 형님?
글쎄, 칠십?
어, 칠십, 팔십 될 것 같은데.
응. 봅시다. 와, 큰 거 잡았습니다.
네?
와, 더 좋습니다.
오.
오. 에이, 크고 좋습니다. 아홉 시 사십 분에 열한 마리째 잡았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좋다. 크다.
<laughs> 아, 오래간만에 잡았어. 어, 오늘 이런 놈 두 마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열 시 오 분입니다. 아, 지금 풀벌레가 막 울고 있고 날파리들이 막 날아다니는 거 보니까 이젠 비가 갠 것 같습니다. 야, 동물들은 감각적으로 그런 걸 다 아나 봅니다. 케미 꽂고 한 마리 잡았으니까 목적은 달성했습니다. 아, 조금만 더 하다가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에 열심히 해서 스무 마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끝을 내겠습니다. 오늘은 끝! 아침이 밝았습니다. 다섯 시 반입니다. 훤해졌습니다. 오늘은 비가 안 오고 해가 뜬다고 했으니까 오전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섯 시 오십 분에 첫밥이 들어갔습니다. 오늘 목표는 아홉 마리입니다. 자, 달려보겠습니다.
예, 끝나지 않는 똑바로. 굉장히 오네. 아, 형님.
아이고, 첫수 잡았습니다. 첫수 잡았습니다. 첫수.
때렸어요.
여섯 시 삼십 분에 아침 첫수 잡았습니다.
또 때리가 때려
열두 마리째입니다. 여덟 마리 남았습니다. 긴 바늘이나 짧은 바늘이나. 아, 짧은 바늘이다. 아, 코코볼이다. 코코볼.
힘이 없어. 어떻게 봤대?
아, 어저께 큰 거 한 마리 잡고 났더만 옆구리에 결려 죽겠다. 어, 아, 어제 큰 거 한 마리 있었잖아. 소리 엄청 크게 난, 났던 거. 그거 진짜 힘들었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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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 봅시다. 여섯 시 오십 분에 아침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 열세 마리째, 일곱 마리 남았습니다. 긴 바늘, 개밥이야. 아이고, 씨, 없어. 아이, 잘 빨고 갔는데. 아이씨, 슬그머니 없어져. 씨. 이것도 힘써. 솔직하지 마라. 잉? 아이고, 큼직한 놈 나왔습니다. 일곱 시 십 분에 열네 마리째. 사장님 나이스. 일곱 시 이십 분에 열다섯 마리입니다. 아, 코코볼 먹고 나왔습니다. 개밥이 딸려 있으니까 코코볼 먹은 거죠.
여덟 시 사십 분에 열여섯 마리째 잡았습니다. 네 마리 남았습니다. 아따, 힘이 좋았습니다. 아이씨, 삼켰어. 어이씨, 없어.
잠시 잠시 오른쪽에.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아홉 시 사십 분에 열일곱 마리째 잡았습니다. 아따, 힘들이 좋습니다 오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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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런. 아, 잘 올렸는데. 어, 또 깔아. 힘은 또 졸라게 써야 또. 끌고 나오냐? 안 끌고 나왔는데. 아홉 시 오십이 분에 열여덟 마리째 잡았습니다. 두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 예, 좋습니다. <laughs>
아, 시원한데,
아이, 터졌어. 아이씨. 아, 이제 열 시 반이 다 돼갑니다. 철수할 시간이 돼갑니다. 아, 어저께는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조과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오늘 아침도 열심히 잡았는데 아직 목표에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목표 달성 안 하더라도 뭐 충분히 잡았습니다. 또 다음 주 출조를 기약할 시간이 됐습니다. 아, 두 마리가 아쉬워서 조금 더 해봤는데 입질이 안 들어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서 끝을 내야겠습니다. 네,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동신곡 낚시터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그제부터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동신곡에 만수가 됐습니다. 만수가 돌아왔습니다. 아, 하지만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조과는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주간에 열 마리 잡고 케미 꽂고 한 마리에서 열한 마리 잡고 오늘 이십 마리 채우려고 노력을 했지만 아, 일곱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열여덟 마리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뭐 손맛은 제대로 봤습니다. 그리고 대물들이 아주 그냥 나와가지고 어, 팔이 얼얼했습니다. 그리고 막 옆구리도 좀 아프고 그럽니다. 아, 대물이 몇 마리 나와가지고 힘을 버티는 바람에 무척 힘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 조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